Tune Pocket dot com.
예산과학 부서가 있습니다.
오 학년일 경우에 오, 그 다음 약속한 대로 앞쪽으로 회수해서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회를 예산과학 부서가 있습니다.
오 학년일 경우에 오, 그 다음에 A, 그러니까 사 다시 A 다시 B.
좀 하시고 보시고 그 다음에 원래 토론을 잘 하시고 그러면은 내년에 이 영상을 영상에 여러분들 영상에 올라갑니다. 아셨죠? 네, 삼 회 영상 보여드릴게요.
하브루타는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질문을 통해서 사고의 깊이를 더하는 훌륭한 교육 방법 중 하나입니다. 지난해 원자력이라는 주제로 열띤 토론을 하며 아이들의 논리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도 자녀들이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데 그치지 않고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어, 시장이 어, 하브루타에 대한 관심과 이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 영천시 같은 경우는 그 하브루타 어, 협회를 우리 이용기 회장이 맡고 계셨는데 사실.
열심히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용기 또 회장님이 이렇게 함께 해주셔가지고 대회 준비를 하신다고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특히 아까 어, 최기문 시장님 어, 관심을 많이 가지고 평생학습 개념으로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는데 고맙게 생각합니다. 시의회 또 김선대 의장님을 비롯한 시의원님도 다 함께 해주셨습니다. 제일 차 산업이
저분만 하다가 다 해놔야 돼요. 그래 로봇 전문가가 됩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 대회를 하기 위해서 그 예산과학 부서가 있습니다. 평생학습관에 김미인 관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기 계신 정호구 관장님도 오셨어요. 인사드리세요. 그리고 옛날에 여러분들 엄마 때 한 말씀 하시겠습니까? 안 하신답니다. 예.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자리에 앉아있는 어, 장소가 한국폴리텍 로봇 캠퍼스입니다. 로봇 캠퍼스.
사 번 테이블 사백칠 번, 사백이 번. 자, 오 번 테이블에 사백십사 번, 사백십일 번.
당신될 수 있습니다. 예시로 화이트 에이아이를 디자인하는 사람 등이 많아질 텐데요. 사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에이아이.
동물과 인간은 다르기 때문에 동물에겐 부작용이 나지 않는다고 해도 인간에게는 부작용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구 온난화에 대한 그런 문제점을 막기 위해서 어떤 어, 이 재생에너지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더 연구를 진행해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인공지능은 환경.
에이아이는 우리 삶의 스포츠, 스포츠 같은 곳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면.
에이아이는 학습하면서 배우는 인공지능입니다. 근데 학습을 멈추려면 에이아이를 중단하는 게 좋습니다.
신석주와 하분영의 역사는 당시 십만 명 일곱 우리 세계 신사이다 오십.
파이팅 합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아니, 하브루타 맞아요, 우리. 다시 시작! 파이팅!